문제 16번입니다. 다음 중 레지스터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이에요. 레지스터요. 1번 보시면 CPU 내부에서 처리할 명령어나 연산 결과값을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기억장치입니다. 즉 CPU 내에 있는 기억장치를 우리는 레지스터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레지스터의 크기는요, 컴퓨터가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의 크기를 나타냅니다. 왜냐, 이 레지스터가 기억장치잖아요. 레지스터에서 기억할 수 있는 것만큼만 컴퓨터가 처리를 할 수가 있겠지요. 3번, 펌웨어를 저장하는 비휘발성 메모리? 그런가요? 레지스터에 펌웨어 저장하나요? 전혀 아니지요. 컴퓨터 내부에서의 자료를 보관합니다. 액세스 속도는 가장 빠른 장치 맞아요. 액세스 속도가 가장 빠른 기억장치 맞지만 펌웨어를 저장하는 비휘발성 메모리인 것은 아닙니다. 그치요? 그래서 16번에 3번 잘못되어 있네요. 펌웨어를 저장하는 비휘발성 메모리, 이것은 우리가 흔히 롬이라는 곳에다가 저장을 하지요. CPU 레지스터에 저장하는 거 아니에요. 레지스터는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기억 장치입니다. 즉 임시 기억 장소예요. 어떠한 내용을 잠시 잠깐 저장을 하는 거지 중요한 내용을 계속 저장하는 비휘발성 메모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3번 잘못되어 있고요. 액세스 속도가 가장 빠른 건 맞아요. 플립플롭이라든가 latch를 직렬 또는 병렬로 연결을 해서 만든 게 레지스터가 되지요. 플립플롭이라는 1비트 기억 소자를 여러 개 연결을 하게 되면은 이 레지스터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16번 레지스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3번을 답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